이만큼은 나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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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중앙선 넘.
어어어어어 어, 야, 지린다, 야. 야, 이거 그 미쳤는데? 모아, 모아비 일오 일오삼 가 일칠삼팔일 님. 아, 저, 아, 이제 눈치챘어. 아, 그래도 저거는 양반이야. 내가 뭔가 잘못됐다는 거 알았어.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이분 이분은 또 이분은 또 뭐야?
야, 개웃기네. 어? 어, 이 새끼는 뭐야? 와, 미친 개씨필런, 야, 이거. 야, 이 새끼는 또 진짜 이삼오 구이구팔. 아니, 씨. 아니, 동네 애들 저, 저, 좀 기강 좀 잡아야겠는데, 이게?
여기 동네 자동차 채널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저희가 치마를 못 입어서. 필승! 형님! 실버버튼 제 힘으로 된 게 아니라 모두가 다 도와주셔서.
아, 나도 나도 십만 되고 싶은데.
제가, 아, 곧 찍습니다. 곧 찍어요, 이거. 오늘 뭐 하고 계십니까?
아, 오늘 뭐 제 거 지금 저도 이거 좀 칠백 마력 만들기 좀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네.
아, 지금
오늘은 지금 그거 하고 있었고, 이번에 터빈 up을 했어요. 어, 터빈은 이제 퓨어 터보라고 미국 애들이 이제 많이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일단 기본 시작이 육백, 칠백, 팔백, 천.
어디 거예요? 뭐 터빈은? 퓨어 파워. 와, 세븐 음.
근데 이제 제 거는 이제 한 중간 정도. 그래서 목표짜리가 칠백 마력짜리 버전인데 아직 칠백 마력까지는 못했고 한 육백 초반까지는 나와요.
이표 그 출력은
목표 출력은 일단 칠백 마력만 딱 언저리를 맞추는 게 목표고.
형 이거 끌고 태백까지 않았나요?
갔다 왔어요.
태백 비디오. 근데 태백 <laughs> 저는 공식 랩 타임이었거든요.
네.
랩 타임이 아, 몇, 몇 초더라? 공공 공일 초인가?
네, 빵빵초. 네.
<laughs> 여러분, 태백 일 분은 인제로는 어떤 느낌이냐면 태백 타본 사람들이 별로 없어.
없어요. 많, 많진 않죠.
썩은 물 고인물 분들은 많이 타봤는데
태백 빵빵초면은 인제 한 사십삼 초.
일반인들이면은 그냥 영원히 자랑할 만한 그런 랩 타임인데
그 정도. 근데 지금 일단은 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 이제 가서 랩 타임을 한번 찍으러 가려고. 날씨가 좀 선선해지면. 밖에서 아무 문제 없는데 태백만 가면은 지금 계속 저는 거예요, 차가.
고도가 높아서
지금 거의 다 지금 그걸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공기 밀도
네.
들어오는 이제 결국에 혼합기에 그러니까 공기가 아 그런 데서 음.
맞아요. 맞아요. 결국은 터빈이라는 게 들어가는 게 강제로 공기를 때려 넣는데 연료량과 공기량이 서로 비슷하게 맞아야지 공연비가 나와서 얘가 폭발이 되는데, 공기가 희박하니까 양은 기름량은 많고 공기량은 적으니까 거기서 약간 부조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 wastegate 방식이 전자 방식이에요.
그쵸, 과급을 하니까. 네. 네.
근데 옛날 우리 튜닝 방식들은 다 기계식, 기계식 방식인데
그쵸, 그쵸.
얘는 전자식 waste, wastegate를 하다 보니까 여기서 연산을 해야 되는데 그게 서로 안 맞으니까 자꾸 경고등을 띄우는 거야 지금.
아, 어렵네요. 예, 예.
그래서 밖에서는 이 동네에서 타는데 아무 경고등이 안 떠.
음. 근데 이제 힘을 끌어 쓰는 순간, 네.
경기장만 가면 계속 뜨는 거야. 네. 죽겠어요. 그래서
까놓고 그냥 이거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나중에 이제 세팅 다 나오면은.
지금 요 정도까지는 한, 아니요, 그 정도까지 안 들어요.
어?
그것도 안 들어요.
어, 진짜요?
예, 한 지금 요 정도까지는 한 천칠백?
오. 오.
예, 요 정도까지는 천칠백이고 여기에 이제 조금 더 가려면 이제 클러치, 클러치 들어가야 되고.
오. 어, 예. 엔진 일주일만 쓰고 싶다 이런 세팅도 만약에 주문 고객이 오더하면 할 수 있잖아요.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어요.
저 그냥 예, 이번 주만 살고 싶다.
예, 예.
이번 이번
근데 생각보다 이 에스오 엔진이 외국 애들이 이 엔진 가지고 천마력까지도 세팅을 해요.
예. 의외로
천마력까지 하는데 엔진이 버텨.
어.
대신에 이제 그 천마력을 했을 때 다른 주변 부품들도 좀 바꿔줘야 되는 거지.
냉각이랑 이런 것까지 다 전반적으로
예, 예, 바꿔줘야 돼. 근데 안 바꾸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육백 마력. 그리고 요거는 이제 메탄.
팔 계시고. 아, 메탄 킷. 네.
이게 메탄.
냉각을 위해서.
그렇죠.
네. 공공초 나오셨을 때 태백 타이어 뭐 끼셨던지.
러버크래프트라는 에스피 공일알.
아, 그 형님 그 광고하시는 타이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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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타사 메이커의 어느 정도 컴파운드 성능이 어느 정도라고 볼 수 있나요? tread wear가 몇이죠, 이게?
Tread wear는 팔십인데, 예.
오, 아, 팔십 일단 설포지보다 훨씬 센 건데 그러면 거의 엄청나게 좋다는.
그쵸. 근데 tread wear는 전 조금 다르게 생각해서, 왜냐하면 제조사에서 맘대로 하는 거라 좀 다르다고 보고, 그냥 기준을 보면은 그 요코하마의 에이 공오이라는 굉장히 좋은 타이어가 있어요.
그냥 뭐, 네. 아, 그렇죠, 네, 네. 어, 예, 예, 예.
그거보다 조금 느려요.
그, 아, 그 살짝 그 아래.
예, 예.
네.
그러니까 그게 한 육십만 원 정도 해요.
가격은 더 싸고, 더 싸고 러버크래프트가.
같은 사이즈로 하면은 그거에 한 삼분의 일 가격. 예.
그러면 되게 괜찮네요.
예, 그거보다 조금 느리고.
네.
예.
어. 영혼을 끌어 만든 엔진오일 리스타 메탈로센 육 종 출시 검아웃 레드라인 총판 피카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최대한 무게를 안 털고 하려고 했어요.
음.
실내도 그대로 순정에 가깝게.
아, 순정에 가깝게.
왜냐하면 싹 털을 하면은 우리 나는 경기차를 많이 했었어가지고 그걸 타고 밖에 돌아다니기가 좀 뭐한 거야.
네, 네.
예, 예, 예.
일반인들과도 또 좀 이제 많이, 아, 저건, 아, 존나 빠른 거 알겠는데 내 얘기는 아니구나.
좀 더, 예. 좀 그렇더라고. 예. 그러니까 지금 음악도 나오고 에어컨 다 나오고, 예.
현실적으로. 음. 그러니까요.
그거 다 되고 시트 있고, 예.
집에 타고 갈 수 있는. 네.
대리운전 불렀을 때 대리운전 가능하고, 그 정도 선내에서 최고 빠른 기록, 그거를 목표로 했었, 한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완전 다 가볍게 싹 털하고 막 가볍게 하고 그 경기차 말고.
맞습니다. 예. 음. 네.
예. 그래서 무게를 뺄까 출력을 올릴까 두 개의 고민을 밸런스를 하다가 출력으로 간 거예요.
출력을 올리자.
그냥. 그래서.
저는 이걸 기대합니다.
예.
범스 채널에서 범스 형이 이거 다 완성하시고 인제 영암 태백 다 도셔서 딱 기록 내는.
예. 예. 최대한 한번 해보려고.
만족하시는 기록을 딱 내고 그걸 어떤 또 이정표로 바로미터로 이제 딱 와드를 박으시면은 그것도 되게 그 이 멋진 도전을 관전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비가 와서 조금 빨리 달리는 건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아,
적당히 빠르게.
예, 적당히 적당히. 정도 주행을 염두에 두고 큰 불편함 없이, 그러면서 차가 빠른, 운전도 어렵지 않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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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포커스였어요. 맞아요.
음, 그게 그게 어렵죠.
포인트로. 네.
뭘 뭔가 하나를 다 몰빵하면은 하나가 막 모자라지고.
두 가지 다를 사실 잡으려고 했었어요.
예.
밖에도 탈 수 있는데 서킷도 탈 수 있는 거를 만들려고 했었어요.
음. 부스트는 이게 최고 지금 현재 몇 바 아까 있으시?
현재 지금 안전권으로 일 점 구 바로 돼 있어요.
일 점 구 바.
네, 일 점 구 바.
와.
그 칠백 마력 가려면 이 점 삼 바 써야 돼요. 네.
와.
칠백 마력 하려면 이 점 삼 바 써야 되고, 칠백 마력 가려면 일단 클러치가 돼 있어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맞는 연료 압이 나와야 돼.
음.
그래서 연료 펌프가 들어가야 돼.
음.
아, 더 센 압이 나와야 돼.
네네네.
그리고 또 거기에 맞는 인젝터, 네, 그게 또 들어가야 되고, 그게 맞춰주고 그게 다 맞아 떨어져야지만 이제 칠백 마력 정도가 딱 나와요.
그렇죠. 인젝터 바꿔야 되고.
네.
아. 아. 으아.
살짝 요 정도인데 이제 빗길이라 부스가 걸리면 이제 좀 미끄러워지는 거지.
예. 네. 네. 아. 드리겠습니다. 바치겠습니다. 형 거보단 좀 대, 소물이긴 하지만 다음 거는 금, 금색인데.
어떻게 이거 여기 보여 살짝?
예?
여, 아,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여기쯤 있어 지금. 보여.
오 탄이에요? 이 돈이에요?
너만 봐. 나도 이제 좀 기여도가 있다 이거잖아 이거.
예, 아, 요만큼, 요만큼. 많아요. 예, 예.
축하드리고. 너 이거 솔직히 얘기하면 이 중에 한 요만큼은 내 건 거 알지?
아니, 이거, 이, 이거 핵심, 핵심.
그니까 나도 이거 좀 탐나는데
음. 예, 거기, 여기 놓고 하겠습니다. 예.
자르게 내 거 아니야? 야, 요만큼은 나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아, 예.
나 기여도 있잖아.
아, 있어요, 형. 제가 하나.
어떻게 잘라 말어.
아, 형, 형, 형 곧 따잖아요, 근데 형.
빨리 말해.
형 곧 따잖아, 부두랩. 부두랩 곧 딴다고. 부두랩 다 왔어.
알았어.
채널 또 형 만든 거 있어. 예. 금방 와. 추월해. 나는 추월할 사람을 빨리, 빨리 파악해.
그래.
음. 아, 저희 감독님도 어제 미아타 하나, 이십 년식 하나 보러 오셨거든요. 저, 저 때문에 좀 또 오염돼가지고.
어, 잘하셨어.
다 여기서 붙이시면 돼요. 그 뭐 밑에 베루스 밑, 밑판이랑 요코하마 휠 언급하시더라고요.
일단 개박살 한번 나고. 그러니까
어떻게 뭐 그 직수할 수도 있는데 그냥 여기서 그냥 전화하면 돼요.
일단 그리고 엠엑스 파이브 일단 개박살 나고 시작해야지.
네.
에이공오이가 너무 무리였는지 허브가 부러졌어요.
바로 트랙에서 길들이기. 카메라 드시는 손 좀 떨리시는 것 같은데.
예, 이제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인데
육천이요?
육천이면 많이 탔죠. 일단 대박 사고 한번 날 타이밍이지.
오. 오야.
모두들 전손을 바라고 있네요.
예?
예, 전손.
아, 그래야 차가 더 강해져요. 그 담금질 같은 거예요. 예.
외판 한 아홉 개 교환해야지 되는 차도.
그쵸. 엑스엑스 여덟 개. 예. 또
자동차 채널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저희가 치마를 못 입어서.
아니, 딴 데는 다 이렇게 좀 이렇게 쉽게 가는 것 같은데 왜 자동차 채널은 어려운 거예요?
보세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형님 이, 이 기억과 실력과 운전 실력을 다 갖고 있다고 가정합시다.
네. 네.
근데 졸라 예쁜 여자야.
네.
쭉빵. 뭐 나이는 한 뭐 구십이 년생이면 되겠네.
네. 네.
예를 들면. 그럼 어떻게 됐어요?
아, 네.
지금 구독자가 몇만 명인데.
아, 좋겠네요.
예? 아, 얼마겠어요?
네. 상상만 해도 좋네요.
십 배 될 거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별을 그 이분의 일의 확률로 해서 엑스, 와이로 태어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어쩔 수 없네요.
예, 그 자동차도 되게 저희 신차 리뷰 채널 큰 채널 많잖아요. 근데 저희는 뭐 이런 거 뭐,
네. 그러니까 이거 잘 별 관심도 없는 거예요. 뭐.
뭐 지금 웨이스트게이트 그게 뭐야?
돈은 돈은 돈대로 들고.
뭐 첫 질문부터 이씨유턴 어떻게 하면 그게 뭐 무슨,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차를 왜 저기 가만 못 냅두지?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으니까.
그러니까 아니 돈은 돈대로 드는데 구독자는 늘지도 않고.
예.
차라리 이 돈이면 딴 데 가서 다른 사업하고 다른 유튜브 하면 훨씬 잘 될 텐데 왜 굳이 이거 해가지고 힘든 길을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유튜브도 보면 뭐 사기치는 새끼들이 돈 존나 많이 벌어서 자랑하고 그냥, 예?
네. 그러니까 근데 진짜 열심히 사는 거거든요, 우리.
그러니까 몸빵 해가지고 땀 흘려서, 예.
네. 진짜 열심히 사는 거예요. 공부하고 노력하고 땀 흘리고 진짜로. 그렇습니다. 그냥 괜히 한번 하소연 한번 해봤습니다.
세상은 근데 이렇게, 이렇게 또 반칙 쓰는 사람들이 성공하더라고요. 저희 같은 사람들은 그래도 살아만 있어. 여러분 덕분에. 부두랩 채널에 지금 그 크루들이 레이스 요새 뛰셔가지고 다크호스로 검정 말로 부상했거든요. 단장이자 감독님이자 정신적 지주이자 네, 본부장.
본부장.
본부장으로 닉네임이 이제 지금 승격되셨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나 약간 K 드라마 스타일로, K 드라마 스타일로 직감 바꿨거든.
아, 아. 네. 그리고 이제 그 이 호기를 생산하셔서 예, 마크, 마크 원, 투가 지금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 마크 제로. 와, 역시 말로 안 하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남자. 네.
대조 화이팅.
네, 큰 성기 독수리. 네. 아, 예, 러버크래프트 타이어.
십만 구독자 축하드립니다.
예, 성업하셔서 일 년에 사만 본씩 파시면서 페라리 타십시오.
아, 감사합니다.